안녕하세요. 조춘입니다. 아, 오늘 이렇게 대안주를 잠깐 잠깐 해볼게요. 요거는 성제님 의대예요. 그 다음에 장군님 의대, 그 다음에 별상님 의대, 그 다음에 신장님 의대 이렇게 입었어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딱 쓰고 들어가는 것보다는 우리 신어머니 하시는 말씀이 항상 들고 들어가서 하게끔 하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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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성제님 수위에서 어, 삼천원 법당에 육천원 전안에 어, 돈 같은 신령이 초록 같은 인심이 아니시냐. 어, 오늘 날 대소마주 운마주 어떠나. 어, 너 성제님 수위 아니시리. 어느 애동은 내기자 삼천원 법당에 육천원 전안에 너 범 같은 신령님 초록 같은 인심내 아니시리. 어냐 아무개 가중에 아무개 양우 스라는 남매 자손 아니시리. 어냐 대절청전 영문홍운 관성제군 성제마마 운창제군 부제군 제갈공명은 와룡은 선생님 아니시리.
동가남면은 돌아가신 일체, 남가왕면은 사신일체, 유관장 삼형제분 아니시리. 운창제군 부제군 오늘 소열은 황제님 수위에서 좌우정성 부부시니 무슨하 정성이리. 오냐 운맞이 정성에 복맞이 정성 아니시냐. 재수발언 수발언 정성 아니시냐. 오늘 새해가 돌아와서 오냐 세배살이 문안인사 아니신가. 오늘 즐거워라 받으시고 반가워라 받으셔서 해운년이 풀기라고 시절이 험난해도 오늘 곱게 나게 도와주마. 오늘 사업하는 사람들은 사업 성공시켜주고 오늘 영업자는 영업 성공시키어서 오늘 너희 내 식구 살아를 가더라도 내가 웃음으로 살아가게 받들어서. 여기서 이렇게 들고 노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어 여기다가 요거를 갖고 이렇게 세 개를 갖고 노는 사람도 있어. 근데 우리는 오방길 다 들고 해요. 왜? 성제님 호위무사가 신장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신장님이 이 호위무사기 때문에 다 들고 해요. 우리 장군님 저기 할 때는 바로 그냥 월두창검을 들을게요. 응. 어, 마누라 수위 아니시리. 안 싸는 여덟 배 밭 사는 열세 위라. 칠곡지명사는 재부른 제천 선덩굴 마누라 후덩굴 마누라 송악은 상대의 그연 상산 마누라 위로시리. 어냐 좌우정성이 무슨 하정성이리. 어느 세배살이 문안인사 아니신가. 어냐 즐거워라 받으시고 반가워라 받으셔서 아무가 대주님 영업문 열어달라. 오늘 사업문 열어달라는 정성 아니신가. 오늘 이 정성 받으시고 험한 인간 악한 인간 모진 인간 다 젖히고 오늘 아기는 물려주고 인간구인 생기어서 오늘 정성떡이 비어서 상당으로 도와주리라. 그리고 이게 장군님 이게 일공수가 있고 이공수가 있는데 오늘은 내가 간단하게 앞에 일공수만 살짝살짝 줬으니까 요거를 들은 상태에서 어, 장군님 잔을 줘요. 어, 장군님 잔이 아니시리.
오늘 참마다 명실어 도와주고 참마다 수실어서 오늘 정성떡이 피어서 해운년이 돌아와도 오늘 운맞이 정성 폭맞이 정성 받았으니 아무쪼록 재수열 군수 열어서 오늘 영업성구 사업성구 시키어서 웃음으로 살아가게 받들어 항상 벗네. 벗으나 벗다 벗다 벗으나 벗다.